동원예비군 훈련이란 전역 후 병 일 년차에서 사 년차, 간부 일 년차에서 육 년차 대상, 총 이박 삼 일, 이십팔 시간 숙박 훈련입니다. 훈련 일정 확인 방법. 병무청 누리집 접속 본인 인증. 훈련 날짜 장소 확인 가능. 문자, 우편, 카톡으로도 통지됩니다. 여비 지급은 훈련 후 부대에서 퇴소여비 보상비 지급. 사전 여비 필요시 입영 오 일 전 병무청에서 신청. 필수 준비물은 신분증, 훈련 통지서, 전투복, 전투화, 세면도구, 속옷 양말 두 개에서 세 개, 취침복, 본인 명의 통장, 휴지, 보조 배터리 등, 슬리퍼, 멀티탭 등도 챙기면 유용해요. 불참 시 불이익. 정당한 사유 없이 불참하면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 벌금. 통지서 수령 거부 시 육 개월 이하 징역 가능. 훈련 연기, 어떻게 하나요? 입영 오 일 전까지 병무청 누리집에서 신청. 진단서, 시험표 등 증빙 필수. 연기는 연 이 회까지만 가능. 연기 사유 예시. 질병, 직계가족 위독 사망, 출국, 시험 응시, 결혼, 회사 업무 등. 예비군 팁. 복장 미비 시 입소 불가. 훈련 중 학교, 회사에서 불이익 처분 불가. 우수자 조기 퇴소 가능. 일부 물품은 훈련장 피엑스에서 구매 가능. 국가안보는 당신의 준비에서 시작됩니다. 훈련 일정과 준비물 꼼꼼히 챙기고 부득이한 사유가 있다면 꼭 기한 내 연기 신청하세요.